안녕하세요. 안현모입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젠더 폭력에 관한 문제들이 계속 끊이지 않고 발생하고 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생각을 많은 분들하고 나누고, 그냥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여성으로서 내가 조금이나마 목소리를 보탤 수 있다면 미약하게나마 좀 나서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예를 들어서 세계 최대 규모로 아동 음란물을 유포시키는 그 사이트를 운영했던 대표 있잖아요. 그 대표의 경우는 1년 6개월 징역을 벌써 만기를 채우고 출소를 했다고 들었거든요. 한 2, 3년의 기간 동안 그런 불법 영상물을 몇만 개를 올렸고, 그리고 그거를 수익화해서 수익을 벌어들였고, 그 중에서 몇천 건이 아동을 대상으로 한 그런 착취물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온정적인 판결을 내린다는 거에 대해서 정말 놀랐어요. 아, 이런 일에 절대 무심하면 안 되겠다. 무관심하면 안 되겠다. 그리고 조금 더 예민하게 그런 문제에 대해서 인식하고, 결국은 우리가 인식이 바뀌려면 교육이 이루어져야 된다. 보지 않고 유포하지 않는 거, 다운로드 받지 않는 거, 그리고 그런 걸 목격했을 때 지적하는 거, 이런 어떤 직접적인 해결책, 솔루션도 물론 있지만 근본적으로는 젠더 교육이 잘 이루어지면 되겠구나 생각해요. 가해자들이 죄의식을 느끼지 못하는 이유가 피해 대상을 사람으로 보지 않기 때문이잖아요. 저 사람도 삶이 있고 꿈이 있고 부모가 있고 가족이 있는 엄연한 하나의 인격체인데, 그걸 모르고 그냥 대상화하거나 재화로 여기거나 물건으로, 교역의 대상으로 여기거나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범죄가 늘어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우리가 인간성이 회복되면 결국 이런 범죄도, 그게 젠더든 젠더와 무관한 범죄든 이런 각종 극악 무도한 범죄들이 결국 근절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존중, 배려 정말 중요한 핵심 키워드인 것 같아요. 세상이 생각보다 따뜻하니까 터놓고 이야기를 좀 나누시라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냥 전화로도 상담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제도적인 장치가 있으니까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한테 이야기를 하고 희망을 갖고 밖으로 나오셔서 이야기를 나눠주셨으면 해요.
단 한 명이라도 안전하지 못한 사람이 우리 사회에 존재하면 우리 사회는 안전하지 않고 나도 절대 안전할 수 없는 것 같아요. 우리 옆집이 안전해야 나도 안전하고, 뭐 아이 친구가 안전해야 우리 아이도 안전하고, 모두가 안전해야 나도 안전한 사회가 진정으로 안전한 사회라고 생각해요. 지키겠습니다. 존중이 있는 안전한 일상을 그립니다.